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구와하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다양한 조류가 살아 숨쉬며 청명한 하늘을 배경으로 펼치는 모습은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야생에서 만나는 이 화려한 새들은 그곳의 생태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구와하티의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친구들과의 대화와 함께 자연을 감상하며 느긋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이 여행의 묘미 중 하나입니다. 친구와 함께라면 그 순간이 더욱 빛날 것입니다. 구와하티에서 만나는 지역 주민들은 독특한 전통과 풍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려한 터번을 두른 할아버지와의 대화는 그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곳의 문화와 사람들을 통해 인도의 진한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사치카 호텔은 구와하티에서 편안하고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기억에 남는 숙박을 만듭니다. 깨끗한 객실과 맛있는 식사, 친절한 직원들이 완벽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Sachika Hotels - Guwahati 객실은 편안함과 여유를 제공합니다. 에어컨과 티비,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어 모든 투숙객이 최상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될 것입니다. 숙소에서는 완전 금연구역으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머무시는 동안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Sachika Hotels - Guwahati 부대시설로는 무료 와이파이와 차량 대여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주차 공간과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호텔에서 제공되는 조식과 카페의 맛있는 커피는 하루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활기찬 하루를 준비하세요. 아리스타 바이 앰비션은 편리한 위치와 깨끗한 객실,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리스타 바이 앰비션의 객실은 편안함을 극대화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안락한 침대와 필수 용품이 갖춰져 있습니다. 일간신문, 케이블 티비, 미니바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해 머무는 동안 최고의 휴식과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구와하티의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까워 여행의 시작점을 제공합니다. 공항에서의 접근성 또한 뛰어나며 복잡한 교통 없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아리스타 바이 앰비션은 무료 인터넷과 공항 이동 서비스, 렌터카 서비스 등 여행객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또한 매일 청소 서비스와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로 더욱 쾌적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호텔 내 카페는 매일 아침 신선한 커피를 제공하며 다채로운 메뉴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할랄 음식을 포함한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이 만족할 수 있습니다. 리프레시를 원하는 모든 투숙객을 위해 스파, 마사지, 피트니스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에서 즐기는 상쾌한 수영과 나이트클럽에서의 즐거운 밤도 놓치지 마세요. 아리스타 바이 앰비션은 여러분의 완벽한 여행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래디슨 블루호텔 구와하티는 편안한 숙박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맛있는 음식, 친절한 직원들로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래디슨 블루호텔 구와하티는 넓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디럭스, 주니어 스위트 등 다양한 객실 유형이 있어 고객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시설이 갖춰진 이곳에서 편안한 휴식을 만끽하세요. 이 고급 호텔은 이천십사 년에 건설되어 최신 리노베이션을 거쳤습니다. 구와하티 도심에서 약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위치로 조용한 환경에서 최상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여행에도 적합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래디슨 블루 호텔에서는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피트니스 센터, 스파, 야외 수영장 등 훌륭한 오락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편안함을 위해 세탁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되어 여행 중 불편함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의 다이닝 시설도 또 다른 매력입니다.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레스토랑, 커피숍에서 다양한 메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뷔페 스타일과 continental 옵션으로 제공되어 선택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맛있는 식사와 함께 편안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